4월 24일 목요일 뉴송와이 온라인 Q.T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큐티인책 본문은 시편 33편 1절부터 22절까지 말씀이고요. 제가 읽을 말씀은 20절부터 22절까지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영혼이 여호와를 바라미어 그는 우리의 도움과 방패시로다. 우리 마음이 그를 즐거워하며 우리가 그의 성호를 의지하였기 때문이로다. 여호와여, 우리가 주께 바라는 대로 주의 인자하심을 우리에게 베푸소서. 아멘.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여호와의 눈은 그분을 바라는 자를 바라보신다. 여호와의 눈은 그분을 바라는 자를 바라보신다 라는 제목으로 큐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샬롬, 오늘도 말씀을 시작하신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시편 33편의 말씀인데요. 저자가 명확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시편 33편에 대해서 몇몇 신학자들은 시편 32편과 연결되어 있는 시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어제 나눠봤지만 시편 32편의 중심은 회개 아닙니까? 그래서 시편 33편은 회개하고 용서를 받을 때에 감사를 고백한 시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또 어떤 신학자들은 공동체 예배에서 즐겨 부른 시다, 혹은 제사적 예배나 왕실 예배에서 사용된 시다라고 주장하는 신학자들도 있습니다. 우리는 누가, 언제, 왜 이 시가 쓰여졌는지, 썼는지 명확하게 알 수 없지만 선조들이 하나님께 고백한 이 감사의 시가 우리에게도 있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저는 이 시편을 보면서 크게 네 단계로 나누어 보았는데요. 첫 번째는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십니다 라는 거예요. 6절 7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으로 하늘이 지음이 되었으며 그 만상을 그의 입 기운으로 이루었도다. 그가 바닷물을 모아 무더기같이 쌓으시며 깊은 물을 곳간에 두시도다. 아멘. 우리의 신앙의 근본이자 어쩌면 시작일 수 있는 말씀이지요. 창세기 1장 1절 말씀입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아멘. 이 세상은 스스로 존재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 의해서 만들어졌습니다. 우리도 세상의 일부이지요. 그렇기에 우리 존재의 시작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에 의해서 우리도 창조되어졌습니다. 이 진리를 이 시편 저자는요, 노래하는 것이죠. 6절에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늘이 지어졌고 이 모든 만상이 그의 입 기운으로 이루어졌다라고 과거형으로 말하는 동시에 7절에는요, 현재 진행형으로 그 바닷물을 모아 무더기같이 쌓으시고 깊은 물을 곳간에 두시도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셨고, 과거에 창조하셨고, 그 세상은 지금도 하나님이 창조하신 대로 진행되어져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이유, 붙잡아야 하는 이유, 수만 가지 이유가 있지만 그 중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의 시작, 세상의 시작이 바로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되었고 지금도 하나님에 의해서 이루어져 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세상의 다른 것에 의하여 시작되었다면 우리는 하나님이 아니라 우리의 시작 어떤 것을 붙잡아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셨고 지금도 세상은 그 창조대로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것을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흔들리는 인간, 다른 것을 붙잡는 인간입니다. 16절, 17절 말씀입니다. 많은 군대로 구원 얻은 왕이 없으며 용사가 힘이 세어도 스스로 구원하지 못하는도다. 구원하는 데에 군마는 헛되며 군대가 많다 하여도 능히 구하지 못하는도다. 아멘. 하나님의 창조를 믿는 이 시편의 저자는 명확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붙잡고 있는 것들, 사람들이 중요하게 여기는 것들이 결국 이 세상에서 자신들을 구원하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구원은요, 죽어서 천국 간다라는 그 이상의 의미입니다. 삶의 목적, 삶의 방향을 말하는 것이죠. 창조된 이후로 인류는 끊임없이 이 시편의 저자가 말하는 것 같이 헛된 것을 붙잡아 왔습니다. 왜냐? 하나님이 아니라 알지 못하는 내일을 바라봤기에 두렵고 불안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창조하신 하나님이 아니라 과거에는 전쟁이 중요했기에 군대와 군마와 용사가 중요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은 어떻습니까? 인류가 발전되었기 때문에, 인류의 과학이 발전됐기 때문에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 있습니까? 아닙니다. 똑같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아니라 알지 못하는 내일을 바라보며 불안해하면서 모양만 바뀌었을 뿐 세상에서 중요하게 여겨지는 것들을 보며 그것을 붙잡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학생들은 공부가 됩니다. 대학교의 이름이 됩니다. 청년들은 직장이 되죠. 회사의 이름이 되고 연봉이 됩니다. 어른들은 돈이 됩니다. 재테크가 중요합니다. 주식과 코인과 땅과 수많은 것들이 한 곳으로 모여 돈을 많이 벌어 잘 먹고 잘 사는 것이 되어버렸다라는 것이죠. 인류의 인간들은 과거에나 지금이나 모양만 바뀌었지 똑같은 것을 붙잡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떠합니까? 오늘 시편의 저자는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아닌 그 어떤 것도 이 세상에서 나의 인생을 구원할 수 있는 것은 없다.
죽어서 천국 가는 것을 넘어서 내가 살아야 할 이유를 아는 것, 내가 돈을 벌어야 되는 진짜 이유를 깨닫는 것, 공부해야 되는 이유를 아는 것, 일을 해야 되는 이유를 아는 것, 누군가를 사랑하고 섬겨야 하는 이유를 깨닫는 것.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그것이 우리 인생의 구원 아니겠습니까? 제가 지난주 설교 때 나눴던 것 같이 내가 갈 곳이 명확해도 예수님이 계시지 않으면 길을 잃어버린 것과 같습니다. 다른 것이 중요하지 않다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먼저 깨닫고 붙잡는 인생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세 번째입니다. 소망은 누구에게서 오는가입니다. 18절, 19절 말씀입니다. 여호와는 그를 경외하는 자 곧 그의 인자하심을 바라는 자를 살피사 그들의 영혼을 사망에서 건지시며 그들이 굶주릴 때에 그들을 살피시는도다. 아멘. 이 저자는 여호와 하나님을 설명합니다. 그러면서 그 여호와 하나님이 누구를 살핀다고 하십니까? 그를 경외하는 자, 곧 그의 인자하심을 바라는 자를 살핀다고 있습니다. 제가 Q.T 제목에 여호와의 눈이라고 했는데요. 왜냐하면 시편 33편 이 말씀 18절의 원문을 보면요. 주어가 그저 여호와는 이것이 아니라 여호와의 눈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시편 저자는 정확하게 쓴 것이죠. 여호와의 눈이 누구를 향해서 바라보고 있느냐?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을 긍휼히 여겨주신 하나님이시긴 하지만 오늘 시편의 말씀은 명확하게 말하는 것이죠. 자신을 경외하는 자, 자신의 인자하심을 바라는 자를 하나님이 바라보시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앞에서 이야기했습니다. 여러분, 불안한 미래를 향하여 바라보지 마시고 하나님을 바라며 하나님을 바라보십시오. 스타필드의 스포츠 몬스터에 가보신 분들 아실 거예요. 높은 곳에 올라가서 담력 테스트처럼 줄만 붙잡고 건너가는 그런 길이 있는데요. 높다 보니까 굉장히 무섭고 다리가 후들후들 떨리더라고요. 그때 바닥을 보면 더 무섭습니다. 바닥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어딜 봐야 됩니까? 앞을 봐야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뉴송와이 여러분, 불안한 미래를 바라보지 마시고 하나님을 바라보시길 축복합니다. 내 인생을 책임지실, 나의 삶의 구원이 되실 하나님을 바라볼 때 우리는 소망을 발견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마지막입니다. 네 번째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하며 기다립니다. 20절, 21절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영혼이 여호와를 바라며 그는 우리의 도움과 방패시로다. 우리 마음이 그를 즐거워하며 우리가 그의 성호를 의지하였기 때문이로다. 아멘. 시편 저자의 확실한 선언과 선포, 두렵고 불안함 속에서도 그를 찬양하고 그를 기다리지 않습니까? 우리는 이 부분을 보면서 분명히 우리는 또 큐티할 때, 묵상할 때, 아, 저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어떻게 이 불안하고 두려울 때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만 바라보며 찬양할 수 있겠습니까? 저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라고 말할 것 같은데요. 왜 어렵고 왜 힘들까요? 어쩌면 오늘 시편의 저자가 이야기했던 첫 번째 단계, 첫 번째 단추가 없어서가 아닐까요? 첫 번째 단추가 있다면 두 번째, 세 번째 단추가 없어서 그런 것은 아닐까요? 세상의 창조자, 나의 창조자가 하나님임을 믿지 못한다면 우리는 불안하여 불안감을 줄이기 위해 돈에 집중할 것입니다. 그러니 소망을 주님께 둘 수 없고, 그러니 주님을 찬양하며 기다리지 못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창조주의 하나님으로부터 돌아갑시다. 나를 창조하신 하나님으로부터 돌아갑시다. 그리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께 소망을 둡시다. 그때 하나님의 눈은 우리를 바라볼 것이고, 그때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하며 기다릴 수 있지 않을까요? 모두가 그런 인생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인생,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셨다라는 것을 기억하며 고백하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는 인생, 두려움 가운데 하나님을 붙잡는 인생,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인생, 하나님을 기다리며 찬양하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